너무 좋아. 라. 어디 어디 부분 어디부터 먹을까? 어디 부분부터 먹을까요, 자기? 응? 어디 부분부터 먹어야 돼, 자기야? 난 자기 먹으란 대로 다 먹을게. 어, 핸드폰 이렇게 놔야겠다. 자기 먹으란. 안녕하세요. Hi. Bro hi. 다리? 어, 야 잠깐 이거 야 잠깐 다리가 씨발 이게 <laughs> 오케이 다리. 다 다리인가? 이 씨발 다리 원래 이렇게 작나? 잠깐만 기다려봐. 다리 씨발 다리 원래 이만한가? 원래 이만한가? 이거 다리 다리인가? 다리 맞지? 이 새끼들 씨발 닭 닭 십육 호 닭 쓰는 거 아니야 막 어? Awesome my. 뭐야 갑자기 엄청 많이 오지? 당황스러운데? 음, 음. 음. Hi. 음. 존맛탱 제이엠티. 음. 어가 확실히 교촌은 음. Yeah. I love it. Yeah. 그 taste good. Kill myself, bro. God, I love it. I love chicken. Hell yeah. I no one take me. Okay, wing, wing, wing. 음. 음? 왜? What? What the fuck? 피씨? Political 모시기 모시기? Come on. Not bad. 어. 음. 음, so love it. 아, God. 음.
아, yeah. Uh, where, uh, in big for the T V? Okay, okay. I call you Big. Okay, Big. Big, where are you from, Big? 음, yummy. 음, God. 껍질이, 교촌치킨은 역시 껍질이, yeah. 음. Oh yeah, this is oil. God, I love it. 음. 음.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얘기하세요. 제가 다 답해드릴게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외국놈도 나간 것 같네. 응. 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다 대답해드릴게요. 그냥 먹방만 하면 심심하잖아. 닭다리가 두 개, 닭다리가 두 개, 워워, 어머나 내 사람아, 잘해주지 못해, 니, 워워, 우와, 못난 내 사람아. 이러다 아파트에 소음공해를 신고했네. 진짜 내가 햄을 존나 좋아했단 말이지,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존나 햄을 좋아했어. 진짜 반찬에 소세지 햄 있어야 돼. 분홍. 분홍색 아니잖아, 그거. 그거 해가지고 계란 함, 계란 해가지고 하는 거. 그거랑 스팸을 존나 좋아했어. 진짜 스팸을.
진짜 그걸로 조진 돼지 새끼가 한 백 마리 될 거야. 내가 봤을 때 백 마리 넘어. 그래서 지금 결국에 스팸 공장에 취직을 했죠, 씨발. 똑같네. 스팸 공장, 씨발. 아, 나 오늘 근데 방송하면서 이상한 사람 봤어. 사- 야, 방송하면서 그런, 아, 내가 방송 경험이 없긴 하지만 그런 사람은 처음이야. 앞으로도 계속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 있겠지? 응. 응? 왜 웃어? 왜 웃음? 왜 웃어? 왜 웃음? 어느, 어느 부분에서 배운 거야? 어느 부분에서 웃은 거야? 내가 방송 경험 처음이 아니면 그 전에 셀프드립. 응? 뭔가 닉네임은 얘기 안 할게. 타르코프 하는데, 타르코프가 게임 스트리밍 하고 있었는데, 킬이, 킬이 존나 안 나왔어, 오늘따라. 오늘따라 지금 계속 죽고, 무기 다 입고 해가지고, 모신나강 런을 했거든? 그냥, 모신나강 업그레이드는 안 했어. 그냥 생 모신나강 들고 나갔는데, 죽었어. 근데 이 사람이 존나 비웃는 거야. 막 그 킬도 못하냐고. 그래서 내가 화내가지고 내, 그, 그, 트위치 후원을 거의 후원을 해, 지가 먼저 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좀 살짝 이렇게, 살짝, 아니다, 내가 앵앵거리는 목소리잖아. 그래서 내가, 아, 그럴 수도 있죠! 이러면서 막 그랬는데, 그 사람이 살짝 비웃으면서, 아, 일 킬도 못 하실 것 같은데, 오늘 하루 종일? 내가, 제, 그러니까 그분이, 그분이 이제 일 킬이라도 하면은 제가 오천 원 후원해드림 이런 거야.
내가 악에 박친 거지 이제. 내가 그래서 근데 일 킬은 어차피 근데 일 킬은 솔직히 일 킬은 그냥 해. 뒤치기 하면 일 킬이잖아. 내가 그래서 일 킬은 좀 에바고 타르코프에서, 아 그니까 일 킬은 너무 쉽고 이 킬에 오천 원 어때요? 한 시간 안에 이 킬 하면 오천 원. 딱 하니까 그 사람이 콜 했어. 콜하고 바로 팩토리 가가지고 팩토리 가가지고 모신나강 들고 네 명 죽였어. 네 명 죽였는데 잠시만요. 후원 그거 충전하고 올게요. 하고 이제 했는데 두 시간 반이 지났는데도 안 들어오고 있어. 아, 두 시간 이십 분? 정확히 그래. 정확히 두 시간 이십 분이 지나고 있는데도 안 들어오고 있어. 그냥 잠시만 하고 안 들어오고 있어. 지금 그래서 충격받았어. 배신감 느끼고 있어, 지금. 아니, 내가 그치. 그러면, 아니, 그니까 왜 도발을 한 거야, 도대체, 그러면? 아니, 그딴 식으로, 앙, 맛있쩡, 그따, 그치, 웃기지? 도발을 하지를 말든가. 뭐, 아니, 그니까, 아니, 근데 믿지는 않았어. 믿지는 않았어. 아니, 믿, 솔직히 근데 도발을 너무 쳐해대니까 나도 이제 살짝 짜증이 난 거지. 도발을 하지를 말든가. 도대체 도발을 왜 하고 깡이 없으면, 그러니까 내가, 내가 스물여덟 살면서 그런 사람들 존나 많이 봤어요. 도발을 존나 해야 되는데 깡이 없어. 막상 그 상황에 닥치면. 이제 내가 스물여덟 살의 조언인데 허풍 존나 까는 사람 믿으면 안 돼요. 실속이 없어. 그런 사람들 막상 뒤통수 친다니까. 존나 말만 하는 사람들은. 내가 당해봐서 알아요. 그런 사람들한테 많이. 참, 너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 났겠다. 니네 동네도. 음, 다음 방송 아마 맨날. 그니까 이게 원래, 그니까 원래 맨날 맨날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에는 찍을 예정이거든? 맨날? 음, 이제 그게 일단 기본적으로 월화수목금을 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 일단 그러니까 근데 내가 이 내가 공장에 다녀요. 공장 다니면서 이제 문제 생기면은 추가 잔업을 해야 돼서 일단 그냥 맨날 여섯 시, 일단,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여섯 시 반 이후에는 무조건 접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돼. 근데 만약 근데 한, 그러니까 마지노선 여덟 시까지 접속을 애가 안 한다? 그럼 그날은 방송 아마 못 할 거예요. 뭔가 잔업이 생겨가지고. 그냥 일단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내가, 내가 확답을 못 주겠어. 내가 좀 <laughs> 에? 너 뭐 어, 어디 섬이야? 울릉도야? 울릉도 독도? 어디 섬인데? 거제도? 아, 거기, 거기도 조렸겠네? 이게 원래 먹방 하려고 했는데, 어, 여기 있네. 어, 먹방 하려고 했는데 또 정치 얘기하네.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라 안, 원래 코로나가 지금 이 상태로 갔으면은 지금 시기에 끝날 분위기였거든? 지금 시기에? 그렇잖아. 지금 시기에 딱 끝날 분위기였는데 갑자기, 응? 신천지 걔네들 때문에 갑자기 또, 아니, 무슨 하루 만에 감염자가 백오십 명이 늘었어? 감염 확정. 엊그제랑 어제. 이게 뭔 난리여, 이게. 거의 국가적 재난 수준이라니까, 이 정도면. 하루 만에 그 감염 확산자가 백오십 명이 늘었어. 그 신천지 애들만 백오십 명이더만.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 백오십 명이 걸렸잖아? 근데 걔네들이 기본적으로 두 명씩 접촉을 했을 거 아니야. 못해도 평균적으로. 막 나 같은 방구석 히키코모리가 아닌 이상 두 명씩 만났잖아? 그러면 삼백 명 플러스 백오십 명 되면 사백오십이지? 걔네들도 방 두 명씩 만들었겠지. 그럼 구백, 벌써 구백 되지. 구백에서 또 백오십 하면 천 되지. 근데 이래서 전염성 강한 질병이 이래서 무섭다니까? 그 설, 그러니까 또 선량한, 어? 선량한 우리 너하고 나, 어? 이런 막 일반적인 시민이 지금 고통받고 있잖아. 그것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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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엠 도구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응, 존맛탱. 그러니까 이게 존나 진짜 살면서 사스 때도 안 이랬단 말이지. 사스 때도 사스 때도 이렇게 막, 막, 나 아니 사스 때도 막 이렇게 막장으로 치닫지 않았지. 근데 갑자기 존나 십, 이천십칠 년도 지나면서 뭔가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이상해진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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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일 때는 이런 미친 짓이 안 일어났단 말이지?
이천십 년 이후로 갑자기 이렇게 위태위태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뭐가 뭔가 잘못됐어. 뭔가 사회가 잘못됐고 그냥 뭔가가 사람 사는 느낌이 안 나 이제. 왜 그럴까? 아, 너, 너, 너는 약간 그런 느낌 안 들겠다, 근데. 디에프는 너, 너는 그런 느낌 안 들겠다. 아직 열, 열다섯밖에 안 됐으니까. 음. 구십 년도에는 안 이랬거든, 진짜? 구십 년대는 뭔가 안 그랬어. 그냥 이런 느낌 안 났는데, 이게 뭐랄까, 스마트폰이 발전돼서 그런 건가? 그냥 뭔가 미묘하게 다, 다들 기, 기묘해진 것 같아, 그냥. 음, 그냥 그런 느낌이 들어. 그냥 사람들이 사이코패스 되는 것 같아. 참, 타르코프는 어떤 거 살 거야, 근데? 스탠다드 살 거야? 아니면 뭐 그 위에 그거 살 거야? 아니면. 음, 그게 나을 것 같긴 하더라. 야, 너도 이제, 이제, 주- 너도 이제 맨날 하루하루 족같겠다. 이제 이스케이프 하면은 그거. 타르코프 하면 하루하루 족같을 거 아니야. 막, 어? 너도 막 이제, 이제 너, 아, 너도 이제 암 걸린다. 너도 이제 막 좋은 거 총 모딩했는데 갑자기 막 죽고 막 그런다. 그럼 막, <laughs> 이제 막 자살하려고.
지금 내가 그래, 씨발. 지금 내가 그래. 총 존나 좋은 거 막 진짜 돈 많이 벌어서 모딩했는데, 아, 헷갈렸다. 아, 헷갈렸어, 씨발. 아! 아, 헷갈려, 어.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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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치킨 존맛탱. <laughs> 총기 모딩 존나 했는데 갑자기 이제 죽는 거지. 이상한, 어? 팬티, 아, 그, 방탄복도 안 입고 그냥 모신나강만 들고 온 애한테 죽는 거지. 그럼 하루 종일 족같단 말이지, 기분이. 어? 레식이랑 트위치랑? 아, 레식하고 있구나. 야, 레식 경쟁전 돌리는 거 아니야, 너? 아, 나 레식, 너 레식 테스트 서버 하는 거 아니야? 일반 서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음, 아직 그건 신캐 모르겠네. 신캐 재밌더라. 신캐가 재밌더라고. 이거, 이거 잘만 하면은, 오, 누구 시참하는데? 음, 그거 한번 보고, 보고 싶다. 누구 시참하는데? 허, 나 배신 때리고 그렇게 팔로우 많은 사람한테 넘어간 거야? 아, 진짜 실망이다. 됐어, 삐졌어. 너도 팔로우에 신경 쓰는 그런 아이였어. 너 항상 그런 식이었어. 늑대, 늑대는 슬퍼. 어, 야, 나 살짝, 살짝 가- 감동 먹었어. 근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늑대 이사님은 절대 안 잊는다고. 김이넌 나카라 랄랄라랄라랄라랄라. 방금 씹타쿠 같았쥬?
방금 살짝, 살짝 약간 덕, 제가, 제가 덕후드니까 됐어요. 제가 살짝. 아, 야, 나 배고, 나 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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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 야, 아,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자아자 늑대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방송 할 만 한답니다. 저도 천만 팔로워가 되는 그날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안 될 듯. <laughs> 본인 천만 팔로워 되는 상상함. 근데 상상임, 씨발. 어, 야, 배부르다. 아이, 배부르다. 아, 진짜 고맙다. 아, 갑자기 맥, 맥주 땡기는데? 맥주, 맥주, 헤헤. 야, 경, 랭킹 돌리는 거 아니겠지, 설마? 랭킹 돌리면 겁나 미안한데? 아, 아이고, 배부르다. 그럼 여기서 방송 마무리할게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D, D F J K W Z야. 고마워. 앞으로도 내 방송 많이 사랑해줘. 안녕. 이만 방송 종료할게요. 안녕. 잘 있어. 레식, 레식 재밌게 하고. 바이. 방송 종료.